하면서 더 설렘이 있는 것 같아요.
나 나와요?
멋진 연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공연의 재미도 놓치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지금부터 볼트랜드들 리모트 새로운 구축 김영선 선수의
이거 뭔데?
왜, 왜, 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같이 찍어.
너 나가도 돼? 응. 오케이, 좋아.
그 우승의 영광에 내가
뭐야 이거 탑걸이라고 탑걸이 색 과자 사왔네.
부산 다시 합류해서 기존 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어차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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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른 사람이야.
그니까 이거 되게 치욕스러운 것 같아 진짜.
꼴찌 박
바, 자리에서 바로 한다며.
그럼 박은지 장인을 데리고 모시고 오는 거야?
증표를 유니폼에 새기게 됩니다.
갑자기 저 그 미신기를 들고?
어.
어, 진짜로?
치열한 G리그의
근데 다섯 경기밖에 안 했는데 득점왕이야.
왼발 좋아. 왼발 되게 좋아.
아, 야.
학생들 있죠, 이죠.
이거 누가 다 먹었어?
승현이, 그다음에 보경이.
이거 어떻게 나올 줄
잘 먹는다니까? 잘 먹는다고.
의외네.
제리나.
마, 맛있어요?
맛있어, 먹어.
나 처음 먹어봐.
아, 근데 긴장하고
뭐야?
럽타임 아니야?
자,
음식 먹어도 되나? 진짜? 진짜 잘하실 거야?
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지난 시즌 득점왕 출신인데 약간
근데 보람이는 항상 수비수였어. 그냥 골을 잘 넣었을 뿐이지. 다들 약간 공격수로 알고 있더라고.
자원들을
아니, 사이드를 다 달라면서 자기가 안 올라와. 밑에서 안 올라와.
좀 더 올라갔다 부지런해야 돼.
이승현에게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이유정에게 강보람이 기다렸다 끌어내고요. 이승현 자, 리듬을 타면서 드리블합니다.
리듬을 타면서.
어.
타임이 좋은 거야.
아, 나 이거 무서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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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입맛을 왜 다지는 거야? 어?
입맛을 다져.
예, 이거, 이거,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어?
입이 말랐나 봐요.
아, 먹고 쉬어야 되는데, 아. 좀 천천히 들어왔어야 되는데.
야, 이거 맛있다 이런 거 아니야? 야, 이거 맛있다.
야, 이거 됐다. 이거 내가 먹는다. 이거 내가 먹, 먹어야 된다. 이러면서 갔는데 못 먹었어.
파울,
뭐야, 뭐야.
막 이거.
아, 뭐야, 골 넣은 건데 이거.
파울, 파울.
알라드림의 반칙. 이승연 선수의
아니 지금 지금 그 현장이야 지금.
어, 지금 거의 현장이야.
현장이야. 여기 너무 뜨거워.
아!
잘 넘어졌다.
아.
유정 언니가.
와, 근데 이거 파울 아니었으면 골이었다. 이거 안 넘어졌으면 골이었어.
유정 언니가 잘했지?
야, 야, 민서만 뭐야?
아니, 우리 벽이 소용이 없어.
야, 야, 벽을 왜 쓰는 거야? 그냥 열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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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이야 크다. 석이야 너가 크다.
와, 민서가 구축 정신이네.
프리킥 이유정.
자, 이유정
유정 슛.
아.
오, 잘 찼어, 잘 찼어.
아.
아, 까비.
잘 찼어, 잘 찼어.
내가 약간 속으로 생각하고 말았는데.
야, 많이 넘어갔네.
와, 패스 잘했다.
승현아. 아, 승현아, 어디에 있는 거야? 어?
아니, 지금 되게 좋았거든?
킥인 상황에서 세트피스 작전이 나올 수 있는데요. 밀어주고
오! 와, 그렇게.
와, 채연이 어떻게 막았대?
우와.
와.
이거는
와, 채연이 와.
근데 내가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이날 유빈이 때문에 채연이가 좀 묻혔어. 유빈이가 두 골을 넣는 바람에 채연이도 이날 어, 너무 잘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와,
가자, 가자.
진짜 빠르다.
아. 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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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디 갔어?
유정아, 유정아.
야, 유정아. 슈팅이.
와.
아니, 공이 너무 떴어.
다들 왜 이렇게 잘해?
아, 너무 뜬 거야? 너무 뜬 거야? 너무 떠 있었어, 인간적으로.
잘했어요? 나 몰랐어.
뭐야, X들.
환승연애야?
환승연애.
환승연애야, 환승연애.
재밌다, 재밌다.
환승연애.
한승연애.
서기 잡았습니다. 서기.
아우.
어우, 야, 뒤에서 깠어.
얘기, 어, 미안, 미안. 석이야, 미안해.
아,
왜 그러는 거야?
와, 파울이야.
야, 아니, 공을 차야지 왜 발을 차고 그래?
나 나, 나 많이 차였어.
어. 석이 미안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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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너무 웃겨. 잘 줬네. 나는 뭐, 뭐야.
와, 또리나.
와, 또리나, 또리나.
또리나.
와, 이거 뭐야, 공이 안 나가.
와.
와, 계속 달려, 계속 달려.
야, 또 승현이 또 이런 거 다 얘기해. 이거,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어?
아,
아, 이랬구나. 나 오늘 기억이 안 나네.
잘했어.
오, 오, 너무 잘 줬어.
저 사신데.
야, 이거 뭐야!
뭐야, 저거.
와.
야, 보람아. 와.
이게 안 들어가.
저런 게 있어요?
왼발이야.
어.
미쳤다니까.
들어갔어야지 언니가 오씨 하지.
그쵸. 아, 너무 잘 주셨어요. 진짜, 와.
와.
와, 이거는
아니, 왼발로
와, 미쳤다.
왼발이야?
와, 미쳤다.
이제 완전 양발이네.
왼발, 왼발, 와.
보라 언니 양발이네.
가져갈 수 있는 민서.
양발.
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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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어, 안 돼. 아! 아, 난 좀 더 덜 꺾었어야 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이거 막았을 거야. 와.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맞습니다.
오, 채연이 타임이다, 채연이 타임이다.
맞습니다.
오.
지난 리그보다 확실하게 기량적으로 향상된 모습 잘 펼쳐주고 있습니다.
잘 봤어.
이승연.
알라!
오!
자기도 놀랬어.
오!
자기도 놀랬어. 아, 나이스.
나이스 패스.
해야지.
나이스 패스.
일 차 동작 이후에 이 차 동작도 상당히 빠르게 대처를 하면서 지금도
근데 이날 진짜 수비 잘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맞아, 맞아.
너무 잘했어, 너네들.
위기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어, 근데.
맞아, 바로, 바로 나왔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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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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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죄송해요.
서기가 패스 좋았다.
아니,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좋았다.
내가 각을 이렇게 해줬어야
논스톱, 제가 논스톱으로 잘
미안하다.
어.
풀었거든요.
죄송해요.
내 잘못이야, 내
근데 진짜 서기도 진짜
아니야,
잘못이야.
잘 준다.
아니야, 아니야. 잘못 아니야.
네?
서기도 진짜 잘 준다.
서기가 잘한 거야.
자기 좋게.
어.
석이야, 너가 잘한 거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그래, 그렇게 위로할게. 언, 너가 잘한 거야. 감사합니다.
아니, 예전에, 예전에.
뭘 저때까지, 그 다음까지 좋았잖아.
진짜 그랬나. 이렇게 같이 팀을 꼈는데, 진짜 서기가 맛있게 준대, 맛있게.
누가요, 누가요?
잘 줘요. 서기가 맛있게.
같이 너랑 팀했던 올, 올스타전 할 때.
아. 귀여워.
아, 뭔데?
귀여워.
보경이 뭔데?
유치원생들이 엄마한테 보내는
근데 되게 다행인 거는 언니가 여기서 사랑받는 느낌이 들어서 다행이야, 약간.
그니까.
근데 잘 어울려, 발라드.
근데 좀 질투난다.
아씨, 보경이 내 거였는데.
나 지금 내가 환승연애 나간 느낌이야, 지금.
지금 경서 선수 상태를 좀 봐야겠습니다.
이제 스물아홉 넘어지는 거 얼마 안 남았네.
네.
아, 포크레인, 포크레인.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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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시 타이밍, 타이밍.
쟤 좀 봐라. 쟤 좀 봐라.
언니, 언니 되게 질투하네요?
쟤 좀 봐라.
언니 되게 질투하네요?
미안해.
야, 다, 야, 다 살렸네.
나 질투냐, 나 질투.
아, 살렸다.
아니, 왜 골때녀에서 환승연애 왜, 왜 뜨냐고.
아니, 포크레인 말라 그러는데.
아, 좀 미친 것 같아.
뭐야, 이거.
나 좀 질투 그날 많이 났어.
뭐야.
이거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바꾸면서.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못 막아, 못 막아.
아, 이거는,
골대 맞고 들어가는 거는 못 막아.
이때 우리 살짝 수비 엉키지 않았어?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다.
엉켰어.
어,
지금 자리
없어다가 그지?
얘기하다가,
바꾸면서.
그렇죠.
예.
아, 저거는,
원래 경선이 주기로 했는데 그냥 민선이 줬어.
아, 잘했네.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 그냥 딱 그 상황에 맞게 빨리빨리 해버리니까 서희가.
레드 아니야?
와, 잠은 진짜.
근데 질 것 같진 않았어.
저거는 저 너무 잘, 잘했어.
딱 두 골 먹었는데, 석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채연이 앞머리 올리면 이제 앞머리 올라가면 이제 뭔가 시작되는 거야.
탑걸 무브먼트의 킥인 유정
어, 어, 맞아.
네. 채연이 지금 앞머리가 올라왔어.
자, 굴절돼서 나갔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아, 빨리 주승현 봐야 되는데.
언니 머리 봤네요?
아직 한 골 남았어, 지승현까지.
난 첫 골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
발가락을 발가락 맞췄어야 돼.
먹힌 거.
잘 막았다 발라드림이.
이채연
오, 잘했다.
오!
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잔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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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까 했었어야 했는데 아까도.
아.
앞쪽에 이승현이 있습니다.
오, 나이스.
어?
이승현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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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 근데 우리 수비 복귀 빠르다.
유정 민서가 앞을 가로막습니다.
보람 언니, 보람 언니 줘야 돼.
발라드림 왼쪽 괜찮아, 왼쪽. 경서 민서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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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너무 잘 줬어, 근데.
어. 와, 잘 넣었다, 잘 넣었다.
너무 잘 줬어.
어.
승현이.
완전 나이스, 완전 나이스.
아, 야, 그래도 이거 하나 했다.
잘했네.
우리 운 좋게도 이거 하나 했다.
야, 좋았다, 좋았다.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언니가 넣었어?
야, 야, 너 골
내가 넣었어,
언니가 넣었어?
넣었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언니가 넣었어? 아니, 근데 이때, 아니, 이때 오싹했어, 오싹했어.
와. 뒤에서 탁 나갈 때.
어, 뒤에서 확 나왔을 때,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근데 보람이 잘 넣었네. 딱 그.
어, 채연이 왜 이렇게 진지해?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어, 이제 나오겠네? 나, 나, 나.
아, 나 이제, 이제 집에 갈게요.
여기잖아.
나 이제 갈게요.
여기잖아 이제.
아, 웃고 가실게요.
그, 그 전에 걸려서 넘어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
나 무슨 일 있는 줄 알았잖아.
이건 뭐야? 색깔이 무슨 색이야? 아, 와인이야.
괜찮나요? 이승현. 오, 벤 수비 좋고요. 이승현 선수
너는 왜, 너는 왜?
진지해, 진지해, 진지해. 진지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야, 진지.
시나비가 돌아왔다. 시나비가 돌아. 시나비가 어디 가겠어? 돌아왔지. 앞으로.
지금 지금 수영이가 지난 시간이야.
탈출했다며, 졸업했다며.
아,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웃겨.
이승현 선수가 파스를 좀 많이 뿌렸네요. 네.
<laughs> 아니, 저, 성재 형 뭐야?
킥입니다. 자, 올렸습니다.
아.
아, 정말 진짜.
이제 남은 시간.
보람 좋아.
자, 예원 있어요, 예원. 예원.
오.
이때가 이슬이야, 이때가 이슬이야.
와우, 와우. 언니는 파트너가.
오케이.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지금 너무 잘했어. 지금 너무 잘했어.
유정아.
대박이다.
야, 유빈 위치 봐봐.
저 언니, 저 언니.
위치 너무 좋아요, 언니.
연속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괜찮아, 골 넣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그 누구야? 예원이가 골 못 넣는 장면이 나와야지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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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끝나는 거야. 어.
그, 아, 못 넘는 거요?
아, 그때 너무 아찔했어 그때.
그, 진짜 제가, 그, 압, 압박을 했, 해서 만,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
탑걸의 볼입니다.
아, 이거야, 지금 이거 나와. 나 어떡해.
이건 거 같네.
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본인 쪽에 타이트하게 감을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온다 이제. 아, 하나님 아버지.
한 번에 받아, 받아, 주고 받아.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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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런 거 절대 안 놓치거든. 와, 이거 그냥.
아니, 이거 타임이야, 타임이야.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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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아, 이거는 진짜 넣었어야 됐어. 아.
아, 저때 진짜 심장 너무 쫄깃했어.
우리가 이긴 거야?
골 넣었는데? 골 넣었는데?
우리가, 야, 우리가 이긴 거야.
근데 예원이 너무 미안했어.
집중력.
이와!
이거다, 이거다. 와. 야, 이거다! 바로 끝났어, 거의.
킥 차면 바로 끝이야.
와, 진짜 버저비터였네. 진짜 버저비터였네.
짜릿하다.
짜릿하다, 짜릿해.
근데 진짜 언니는 되게 마음이 안 좋았겠다. 못 뛰니까. 그치. 이 경기가 제일 언니한테는 중요, 중요했어.
조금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경기 중에 뭐 리나 언니가 뭐 힘들어하거나 다리
아이고.
아이고야.
풀려하는 모습을 보거나 하면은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리나 언니 우는 거 아니야 지금? 운다 운다. 울어 울어. 아, 울어. 리나 언니 울어.
이게, 이게 진짜 X들이 이렇다고.
아니 리안 리나 언니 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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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근데 제가 더 잘할게요.
어?
리나 언니.
아니란 말이야.
어, 어떡해.
재밌었다. 인사해줘.
내일 또 할 것도 이야기해야 돼서.
아쉽네요. 아쉬운데 탑걸분들 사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잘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 멀티골 주인공 한마디 해주세요.
아, 또 우리 승현이랑 보람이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훨훨 날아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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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빠이빠이.
어, 오씨. 언니, 언니 채널 이름 뭐죠?
립시. 나 내일의 이승.
내일의 이승연 화이팅!
어,
다 같이, 다 같이. 나, 나도.
채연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일의 이승연 화이팅!
캐리캐리 이승현.
아, 다 같이, 다 같이.
어, 여기.
다 같이, 다 같이.
여기, 여기.
다 같이 오자.
다 껴줘, 다 껴줘, 껴줘.
다 껴주자, 우리.
근데 팔이 짧긴 한데.
유튜브 껴주자.
에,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내가
괜찮아요?
캐리 캐리 취향이?
일단 내일의 이승연.
하나, 둘, 셋. 내일의 이승현.
내일의 이승연 화이팅!
캐리 캐리 취향이도
화이팅!
성의로운 생활도
화이팅!
화이팅!
또 뭐?
또 개인 채널 하는 사람 없어요?
어, 없어? 보람차 마루, 보람차 마루도 화이팅!
화이팅!
뿅.